오늘 공연 보고 왔어요. 함부르크의 엘필하모니에서 체칠리아 바톨리 공연을 보고 왔는데, 타단! 자, 사진이 되게 옛날 사진이에요. 지금은 좀 나이가 많아요. 나이가 많고 이렇게 중년에 <laughs> 예, 정말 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그래도 뭐 아직 뭐 어우 힘이 넘쳐나서 뭐 에너지로 막 꽉 차서 뭐 노래를 너무 너무 좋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그 공연 보러 갔더니 우리 이웃 사람도 만나고 앵콜송을 하잖아요. 그럼 사람들이 막 기립박수를 막 그러면은 좋아가지고 다 그래요. 콘서트 우리 가면 거의 다 그런데 그러면 뮤지션이 좋아가지고 또 앵콜송을 해주는데 보통 음악을 할 때는 목소리를 거의 뮤지션 우리가 목소리를 들을 수 없죠. 근데 앵콜송을 딱 하잖아요. 그러면 제목을 얘기해줘야 되거든. 자기가 연주한다는 걸. 보통 그 음악 연주하는 건 여기 프로그램에 뭘 연주할 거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여기 제일 앞장에. 근데 이제 앵콜송을 하면 프로그램에 여기 안 들어있으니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해요. 제목을 얘기를 해줘. 그러면 막 또 막 거기 목소리 한번 들은 거에 감명해가지고 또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.
휴식 시간이 끝나고 이제 다시 이제 연주를 딱 시작하는데, 예, 갑자기 세실리아 바톨리가, 어우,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. 그 객석 중간쯤에 쫙 노래를 부르면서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랬더니 보통 이렇게 카메라를 못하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항상 앵콜송 할 때는 이제 막 분위기도 막 어수선하고 막 사람들이 흥분해 있으니까 보통 저도 항상 앵콜송 할 때 이렇게 찍거든요. 근데 이 휴식 끝나자마자 시작했는데 세실리아 바톨리가 이렇게 앉았는데 옆에 이렇게 또 나타나니까 그 블록의 사람들이 카메라를 핸드폰을 다 꺼내갖고 <laughs> 사진 찍고 너무 재밌었어요. 사진 막 찍고 또, 이 친구가 또 막 이렇게 또 다른 블록으로 가면서 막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연극하는 것처럼 그 앉아있는 사람들 등을 의자를 싹 만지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쳐다보면서 막 노래하고 옆으로 가니까 <laughs> 사람들이 손도 잡고, 너무 참 똑똑한 가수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더 많이 어필해서, 오늘 아마 그쪽 전부 블록에 앉은 사람은 이제 <laughs> 그 얘기, 독일이랑 유럽에서 세실리아 바톨리 인기가 참 많아요.
계속 할 거예요.
그래서 막 그 오이포리, <laughs> 흥분의 도가니, 한국말이 생각이 안 나서 흥분의 도가니였어요. 그래가지고 전부 기립박수 치고 막, 그러면 또 세실리아 바톨리 샥 노래 또 한 곡 더 해주고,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
을 자주 보러 가요.
제가 클래식을 우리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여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, 예, 5분만 딱 들잖아요. 5분 다 그 잡생각이 다 없어지면서 그 막 자질구레한 것 때문에 막 싸웠잖아요. 예를 들어서 우리 아저씨랑. 그러면 그게 어우, 내가 왜 그런 사소한 거에 <laughs> 목숨 걸면서 말다툼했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명상의 이게 연주가 거의 힐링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힐링의 시간. 예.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독일 친구가 있는데, 그 클라리사라고 있는데 클라리사도 그러더라고요. 아, 그 연주는 힐링의 시간이라고. 이건 힐링과 <laughs> 치유의 시간이라고. 예. 그래서 참 연주가 예, 막 마음을 넉넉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자주 들으면 익숙해져요, 여러분. 오늘 우리 여기 체칠리아 바톨리 언니가 한 비발디의 사계절부터 시작해서 쫙 같이 했는데 우리 다 알잖아요. 비발디의 사계절 알죠.
그러니까 모차르트.
클래식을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운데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런 음악을 우리 항상 사실은 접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나라는 Klassik 많이 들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들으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그래서 참 이번 기회에 클래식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네, 콘서트, 클래식 콘서트 정말 좋아요.